여러분, 요즘 어떠세요? 행복하게 살기를 바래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Lesson 29. 기사. 기사. 드린 상바. 재미있는 기사가 있는데, 읽어볼래? 생은사시아 강의 상바 시리에 패치면라. 가전제품. 가전제품. 행동, h e r e 냉장고, 텔레비전, 세탁기 같은 것을 다가전제품미라고불러.세개듣다. TV, 어웨셔셋로하아롱고엥동햐싀삐시로거래.엄시구주문했는데생각보다량이많나요.어싸사마라이다.테나태페마나많아래.심각하다.심각하다.뺘텐디얼론어민핏디.요즘바다오염이정말심각하다고합니다.빌래니냐무가ခုတလောတကယ့်ကို삐네로쏟아버렸쮸.고장. 고장, 초인제, 삐아시. 엘리베이터가 또 고장이야. 엘리가 탑이어비아라그냥그냥 디에다이, 난. 계란은, 케첩 안뿌리고그냥 먹어. 마가로, 제우고, 소스, 마세매, 디에다이, 사래 새롭다, 새롭다, 센터티, 뜰루엔디. 그 회사는, 새로운 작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에디콤 리 니가로 초공되고 놀다 안 놀리바를 그냥 중고 중고 동비다 비시 이 피아노는 중고지만 깨끗하고 소리도 잘라 디스니아가로 동비다 비매 따비 따래 강대래 자연 자연 대화와 도시도 좋지만 저는 자연을 더 좋아해요 묘비 아래 강비매들어가로대화와고 부자돼. 이 보호하다보호하다까궤디한시간에한번씩눈을쉬면실력그보호할수있어요녀런고တနိုက်တကလာအနာပင်းရဲ့အမြအယုံကိုကာခွင်နိုင်네အဲ့ဆိုရင်ဒီဆက်လုံးကတော့ဒီနေ့အတ ିକ ကြမ်းမှာပဲဝဟာရာဆက်လုံးပဲဖြစ်ပါတယ်ဒီဆက်လုံးကိုအသုံးပြုပြီးတော့ဘလိုမျိုးအစေးပုံစံရေးထားမဲ့ဆိုရင်어제함뉴스기사로보았다 얘킨내가 대린상마 대보고 띄라이디 사람들이보리는 가전제품의 양이 심각하게 많다고 한다 루로 숨빛이엥동례시바나디이어민 냐냑디후 소이 나도 가전제품이 고장나면 그냥 버렸었다 쩐독레 엥동례시쵸레이토어이숨빛라이 하지만 이제는 고쳐서 더 오래 쓸 것이다. 또더 예쿠바사의 뱀빌레의 보모자면서동수바로니 그리고 새로운 제품을 사는 대신 중고제품을 살 것이다. 빈나 비싯대 외미에서 덤비비 시고 외유러미비. 그렇게 하면 자연을 더잘 보호할 수 있을 것이다. 소개도 유무레에 다가왔대야고 오무가모사 가그나니치이 그럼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어제 한뉴스 기사로 보았다 사람들이 버리는 가전제품의 양이 심각하게 많다고 한다 나도 가전제품이 고장나면 그냥 버렸었다 하지만 이제는 고쳐서 더 오래 쓸 것이다 그리고 새로운 제품을 사는 대신 중고제품을 쌓을 것이다. 그렇게 하면 자연을 더잘 보호할 수 있을 것이다. 라서의 디네가로 디티베피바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생하시고 수고하셨습니다.